안녕하십니까? 오늘은 80강 명심보감 존심편입니다. 예, 새로운 한자 볼까요? 띠모. 띠모는 풀초와 밑에 창모에서 음을 빌린 형성자죠. 근데 왜 이렇게 창모와 풀초가 합쳤을까요? 이 띠의 모양은, 띠풀의 모양은 끝이 창 모양으로 뾰족하다는 뜻이죠. 띠가 이게 길고 큰 풀이라서 이게 모아서 집을 짓기도 하죠. 띠집을. 그래서 이게 초가집을 다른 말로 모옥이라고도 합니다. 다음 편안할 온자는 벼화와 옆에가 이게 은자인데 이게 따뜻할 온자의 오른쪽과 통합니다. 그래서 따뜻하다는 뜻에서 벼화가 들어가서 편안하다의 뜻으로 된 글자입니다. 편안할 온. 그 다음에 정할 정자는 진면 밑에 여기에 발을 정자죠. 발을 정자는 뭡니까? 거칠지와 하늘이죠. 발이 집에 도착한 거죠. 발이 집으로 들어와서 안정된 모습에서 정하다, 자리를 정했다 해서 정할 정자가 됩니다. 나물채자는 풀초와 밑에 캘채자죠. 손으로 나무를 뜯는 거죠. 그래서 나무를 뜯는 거죠. 그래서 나물채자가 됩니다. 요 의미 밑에 채라서 앞에 손수가 들어가면 캘채가 되고 터럭삼이 들어가면 무늬채자가 되죠. 채색채. 요 풀초가 들어가서 풀채가 되어서 나물채가 된 겁니다. 그러니까 요거를 채취할 수 있는 게 나물이죠. 다음 국갱자는 위에가 양양 밑에 불화가 들어간 염소고 밑에는 아름다울 미자입니다. 아름다울 미자도 양양이 들어갔죠. 양의 탈을 쓴 큰대자, 양의 탈을 쓴 사람의 모습이 아름답다의 뜻이고, 위에는 염소고 양양 밑에 불화가 들어가서 염소고기가 아주 맛있다는 거죠. 예, 옛 사람들은 육식을 주로 양고기를 사용했습니다. 그래서 이 양고기가 맛있고 신선함을 표시했기 때문에 염소고에다가 아름다울 뜻을 넣어서 국갱으로 한 거죠. 국갱을 글자를 보는 순간 침이 넘어가겠죠. 예, 향기 향자는 이게 부수자인데, 향기 향자는 요 위에가 벼화가 아니고 기장서, 예, 기장서, 술 담는 거 기장서. 그 다음 밑에는 날이 아니고 달감의 모양이죠. 그러니까 먹는 거죠. 술을 맛보는 거죠. 향을 맡다 해서 향기, 향이 된 글자입니다. 따라 읽어볼까요? 띠, 모, 편안할 온, 정할 정, 나물채, 국갱, 향기향. 예.
오늘 배울 내용 볼까요? 심안이면 목온이요 성정이면 채갱향이라. 이 오운구기 때문에 그냥 띄어서도 심안목온이요 성정채갱향이라 이래도 되는데 구체적으로 토를 더 넣었습니다. 마음이 편안하면 하기 때문에 이면, 마음이 편안하면은 목 아까 나왔죠? 초가집. 반대는 금옥 기와집이죠. 초가집이라도 편안하고, 이런 내용은 우리 앞에서도 비슷한 내용 봤죠? 마음이 편안하면은 부잣집이 아니라도 차라리 낫다. 차라리 사고 없이 편안한 집이 낫다 하는 이야기를 앞에서 한 바 있죠. 예. 또 마찬가지로 성품이 안정되면은, 성품이 편안하게 안정되면은, 예, 채갱향, 나물국도 향기 난다. 고깃국이 아니고 나물국인데도 향기가 난다. 예? 그러니까 마음이 편해야 된다. 뭐가 편해야 돼? 심과 성이 편해야 돼. 심성이 안정되면은 먹는 거, 뭐 생활하는 거 큰 문제 없다. 예. 이 심과 성이 편안해야 되는 거지. 그러니까 기와집이 아니라도 초가집도 좋고 고깃국이 아니라도 나물국도 좋다 이 말이잖아요. 예. 심안이면 목온이요 성정이면 채갱향이니라. 심안목온이요 성정채갱향이니라. 한 번 더. 심안목온이요 성정채갱향이니라. 예. 목, 초가집. 그 다음에 뭡니까? 채갱. 예, 나물국이죠. 근자는 못합니다. 채갱, 나물국. 모두 초라한 집과 거친 음식을 뜻한다. 심 플러스 성, 심성과 안 플러스 정, 안정이라는 유사한 내용으로 대구가 이루어져 있다. 대자도 마주할 대자 못합니다. 위 글은 원문에는 국갱이, 원문에는 이렇게 근으로 되어 있고 뒤의 두 글자, 두 글, 세상 일에 편안하면은 바야흐로 앞이 보이고 세사정 방견하고 인정이 담박하면 비로소 오래간다네 인정담이면 시장이라, 예? 라는 내용이 생략되어 있다. 예. 그러므로 위에 글은 향과 장을 우운자로 하는 오원절구의 한시이다. 예. 그러네요. 예. 심안목온 성정채갱향, 동그라미 향자 운자 그러죠? 예. 세사정 방견 인정다시장, 장 운자죠. 예.
심한 목온이요 성정재갱향이니라. 심한이면 목온이요 성정이면 재갱향이니라. 마음이 편안하면 초가집도 좋고 심성이 성품이 안정되면은 나물국도 향기 난다. 예. 자, 앞에 수업 볼까요? <clears throat> 구례공육해명에 운하대 관행사곡 실시해요. 부불검용 비시해요. 예불소학과시해요. 견사불악용시해요. 치우강은 성시해요. 안불장식 병시회니라. 이거는 사곡 내자 세자 잘못되었군요. 예. 익지서에 운하대 영무사이 갑인이 연정 마규사이 가부여 영무사이 주목이 연정 보류사이 주금목이요 영무병이식 주반이 연정 보류병이 복양약이니라. 심한목온이요 성정재갱향이니라. 구례공이 6가지를 뉘우치는 그런 것을 새겨서 이르기를, 관직에 있을 때 삿되고 왜곡됨을 행하고는 잃었을 때 뉘우치고, 부유함에 검소하게 사용하지 않고서는 가난했을 때 뉘우치고, 재주가 젊었을 때 배우지 않고서는 늙어서 뉘우치고, 일을 보고서 배우지 아니하고서는 일을 사용할 때 뉘우치고, 술 취한 뒤에 미친 행동, 술 먹고 난 뒤에 미친 말을 하고는 술 깼을 때 뉘우치고, 편안할 때 장차 편안히 해야 할 무렵에 편안히 해야 할 때 장차 쉬지 않고서 병들었을 때 뉘우친다. 익지서에 이르기를 차라리 사고 없이 집이 가난할지언정 이 사고가 있으면서 집이 부유하지는 않겠고, 차라리 사고가 없으면서 초가집에 살지언정 사고가 있으면서 기와집에 살지 않겠고, 차라리 병이 없이 거친 음식을 먹을지언정 병이 있으면서 좋은 약을 복용하지는 않겠다. 마음이 편안하면 띠집도 초가집도 좋고 편안하고, 성품이 안정되면 나물국도 향기가 난다. 참 좋은 말이죠. 예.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구례공육해명에 운하대 관행사곡 실시해요. 부불검용 비시해요. 예불소학 과시해요. 견사불악 용시해요. 치후강은 성시회요. 안불장식 병시회니라.
익지서에 운하되 영무사이 갑인이 언정 마규사이 가부요 영무사이 주목이 언정 불유사이 주금목이요 영무병이 식추반이 언정 불유병이 복양약이니라. 심한 목온이요 성정체갱향이니라. 예, 오늘 수업 여기서 마치겠습니다.